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공성전이 이번 시즌에 정말 없었는데 오늘 또 공성전이 한 군데 또 신섭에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거의 이제 구섭에 이제 공성전이 없어요. 다음 시즌까지 거의 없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자, 오늘 공성전은 아기상어 카이저 이제 이쪽 연합대 인피니트 연합 이렇게 공성전이 있고요. 수성 측이 지금 아마 여기 6중대 여기 이제 동맹은 아니에요 지금 현재. 그리고 여기 2등 투력대 인피니티가 지금 공성전 들어가죠. 자, 보면 수성이 인피니티긴 한데 공성팀의 동맹이 아니어서 아마 인피니트 성교체를 해야 되고, 아기상어는 이제 동맹이기 때문에 그 성교체를 막아서 아기상어 역으로 이제 각인을 해야 되는 그런 공성전인 것 같죠. 자, 오늘 공성전은 어찌됐든 굉장히 좀 스피드하게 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공성전에 참가하였습니다.
자, 누가 먼저 빨리 달려서 각인실까지 올라가느냐, 자, 이 싸움이 될 것 같고, 인피니티가 지금 정중인가요? 아, 아니군요. 인피니티가 현재 가장 아래쪽 6시 방향. 자, 7시가 아기상어, 9시가 카이저죠.
30초 뒤 전쟁이 시작됩니다.
수성팀의 인원이 지금 있긴 있는데 거의 지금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이거 거의 지금 한 10명? 거의 지금 초반에 바로 달릴 거거든요. 근데 이제 동맹 상황이 지금 카이저, 아기상어가 좋아요. 인피니티는 근데 한 군데 열이긴 한데 투력이 좀 괜찮고요.
잠시 후 전쟁이 시작됩니다.
용병분들이 좀 높죠. 자, 달리기 싸움을 했을 때 과연 누가 각인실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는, 거의 원래 이제 그 약간 처음 뭐 신섭이 오픈하거나 그랬을 때 성주인이 없을 때 달리기 싸움을 좀 많이 하죠.
새로운 성의 주인이 되기 위해 적진으로 진격해
그런 약간 공성전 느낌의 경기. 자, 수성팀 일단은 한 15캐릭 정도 되나요? 인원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공성 인피니티 쪽이랑 동맹이 또 아니고요.
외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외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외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일단 카이저 쪽 지금 방어탑을 깨고 있고요.
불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아기상어 쪽에 인피니티가 약간 좀 접전 중입니다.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자, 군주 캐릭이 지금 카이저 군주님하고 아기상어 군주님 왼쪽으로 좀 올라가는 것 같고요.
레드팀의 방어탑이
자, 아기상어 쪽에서 인피니트를 약간 조금 저지시켜줍니다.
레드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카이저 왼쪽으로 올라타고 있죠. 자, 카이저와 아기상어 군주님이 동시에 뛰고 있고요.
레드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인피니트 굉장히 늦은 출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레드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왼쪽으로 똑같이 쫓아 올라가는데 이거 과연 지금 인피니트가 역으로 과연 막을 수 있을지. 자, 일단 가기는 바로 들어가겠죠. 자, 군주님이 두 캐릭터. 아, 일단 바로 가게는 하지 않아요. 그러면 뒤에서 근데 이제 인피니트가 올라오기 전에 지금 아기상어 잘 지금 정문 입구에서 못 들어가게 잘 막아주고 있어요.
레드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일단 바로 가기는 하지 않고요. 아, 아기상어 쪽에서 가긴 했어요, 지금.
정물각인 시작!
자, 인피니트 캐릭터도 지금 수성팀과 해서 한 10캐릭터 보이는데 과연 이거 막을 수 있을지.
레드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풀각인까지 이제 10초.
10, 9, 8,
아, 선교체는 힘든가요?
5,
자, 아기상어 카이저 쪽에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2,
아, 이렇게. 이게 진짜 지금 어떻게 보면 <laughs> 전설의 공성전이 없기 때문에 어찌됐든 유일하게 있는 공성전 서버였습니다. 다들 신서플들 파이팅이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